안녕하세요. 방구석 기록덕후입니다. 오늘은 불렛저널 4월 셋업 영상을 준비했어요. 불렛저널 영상을 올리다 보면 셋업이 어려워서 시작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영상으로 소개하느라 힘줘서 그리고 있지만 예전에 바쁘고 정신없을 때는 대충 그리는 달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셋업은 자 없이 후다닥 끝낼 수 있는 초간단 셋업으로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그렸는데 구려서 이러니까 간단하게 안 그리지 하면 어쩌나 싶지만 일단 시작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초간단, 라인을 그릴 수 있는 펜과 글씨를 쓸 펜, 그리고 멋을 좀 부려줄 스티커 이렇게만 준비했어요. 이 부분엔 제가 붙일 것이 있어서 남겨두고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4월엔 제가 회사도 그만두고 새로운 시작이라 좀 멋부려서 꾸며볼까 했는데요. 저도 시간이 없기도 했고 저처럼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불렛저널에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게 간단하게 꾸미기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페이지는 늘 하던 대로 한 달의 시작을 알리는 페이지예요. 이 부분에 달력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라인을 그리는 펜은 항상 캡과 바디 숫자가 맞는지 확인해야겠더라고요. 제가 매달 셋업할 때마다 뚜껑 잘못 덮어놔서 틀렸었죠. 자 없이 그리는 걸 처음 보여드리는데 열심히 했는데 구릴까봐 긴장되네요. 항상 이 달력 테두리를 검은 선으로 그리고 싶었는데 망할까봐 두려워서 안 했거든요. 오늘은 뭐 대충 그리는 날이니까 도전해봤어요. 선이 반듯하진 않지만 나쁘지 않네요. 이제 4월의 약자를 써볼게요. 자를 대지 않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엄청 단축돼요. 왼쪽 페이지는 뒷장에 이것저것 붙어있는 게 많아서 반듯하게 그리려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오늘은 반듯하지 않은 것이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대각선은 좀 더 긴장이 되지만 잘 그려졌네요. 이렇게 벌써 한 페이지를 완성했어요. 다음 페이지는 한 줄 먼슬리를 그려줄게요. 짧은 선은 그나마 쉬워서 짧게 짧게 그려줄게요. 좀 잘 그리지 않나요? 세로선은 30일만큼 남겨야 해서 포스트잇으로 먼저 가이드를 붙여줄게요. 가이드를 제거하고 남은 선들도 그려줬어요. 좀 잘 그리죠? 이렇게 자만하면 바로 틀리긴 하던데 다행히 안 틀리고 완성했어요.
오늘은 좀 귀여운 스티커를 사용해보고 싶은데 이건 너무 크네요. 이건 좀 안 어울리고 이 스티커들은 다 지인분이 나눔해주신 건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붙여볼까요? 마음이 바뀌었어요. 고양이를 붙여야겠어요. 제가 4월에 고양이들과 지낼 예정이거든요. 오, 귀엽네요. 고양이 밑에 공간이 있어서 평소에 안 쓰던 월도 써볼게요. 자는 안 쓴다면서 자꾸 포스트잇으로 측정을 하고 있네요. 월도 좀 귀엽게 써줄게요. 둥글둥글 마음에 쏙 들어요. 이제 날짜를 써볼게요. 엥? 이거 절대 0.38 두께가 아닌데 뚜껑이 또 잘못 덮여 있었나 봐요. 이래서 제가 무인양품 캡식을 안 쓰고 노크식으로 바꿨어요. 날짜를 다 쓰고 요일도 써줬어요. 펜이 두꺼워서 명확도가 좀 떨어지긴 하네요. 3월은 한 달이 참 느리게 지나간 것 같아요. 매월 셋업을 할 때 벌써 4월이야? 이런 소리가 절로 나왔는데 이번 달은 드디어 4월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두 페이지를 먼저 완성했어요. 자 없이 간단하게 그려봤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나름 괜찮다고 생각하고 뒷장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대망의 먼슬리. 4월은 글씨가 짧아서 세로로 글씨를 써줄게요. 일단 먼슬리 칸을 먼저 그려줄게요. 5주로 이루어진 달은 가로 7칸, 세로 6칸 간격으로 그려주고 있어요. 먼슬리는 제가 가장 많이 틀리는 부분이라서 조금 더 신중하게 그려볼게요. 가로선은 다 그렸고 이제 6칸짜리 선을 4개 그려볼게요. 이렇게 두 면만 미리 그려두면 덜 긴장되더라고요. 저는 예전부터 항상 각 잡고 그릴 수 없어서 너무 바쁜 달에는 대충 그리는 달도 많이 있었어요. 심지어 이것보다 더 대충이요. 그런데 이런 모습을 안 보여주고 계속 각 잡고 그리는 모습만 보여주면 불렛저널 시작하시는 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어요. 다음 페이지도 그려줄게요. 이쪽 면은 너무 찰떡같이 붙어있어서 어렵네요. 이렇게 먼슬리 선을 다 그렸어요. 봐줄만한가요? 이제 대망의 글씨 쓰는 시간. 기존같이 쓰려다가 조금 변화를 주기 위해서 글씨를 옆으로 써볼게요. 지금은 스케치 없이 쓱쓱 그리지만 예전에는 이걸 다 스케치하고 그렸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렇게 그렸나 싶더라고요. 오늘도 틀리지 않기 위해서 노래도 안 듣고 집중해서 그리고 있어요. 오, 살짝 머리가 꼬여서 긴장했네요. 다시 신중 모드로 돌아갈게요.
가로선은 다 그렸고 이제 세로선을 그려줄게요. 마지막으로 알파벳 아래 대각선만 그려주면 끝! 여기도 스티커로 멋을 좀 부려보려고요. 4월 한 달 동안 저에게 행운이 가득하라고 네잎클로바를 붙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테두리를 그려주려고 했는데 스티커가 잉크를 엄청 흡수하네요. 어쩔 수 없지. 떼고 다시 붙여줄게요. 위에 정확하게 다시 붙여주고 살짝 다시 그려줄게요. 좀 구리지만 원래 이랬던 척하면서 4월의 행운을 하나 남겨봤어요. 이제 요일도 써주고 이렇게 4월의 먼슬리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마지막으로 날짜를 써볼게요. 먼슬리 완성. 다음 장은 평소와 다르게 위클리를 그릴 예정이에요. 갑자기 왜 위클리냐면 제가 시간이 많을 때 위클리를 썼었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서 잠시 잊고 살았거든요. 이제 한가한 백수가 되니까 그려보려고요. 칸을 또 그려볼게요. 먼슬리와 같게 가로는 7칸으로 하고 세로선은 위에서 아래까지 공간이 되는 만큼 그려줄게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그려줬어요. 원래 왼쪽 페이지는 3칸을 그리지만 4월에 해야 할 일도 같이 정리하려고 총 4칸을 만들게요. 칸은 다 그렸고 롤드페인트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날짜를 붙여주려고요. 이건 모닝 페이지에 쓰려고 샀던 건데 제가 모닝 페이지 중도 하차해서 안 쓰면 아까우니까 위클리에 활용해 보려고요. 날짜에 맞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첫 번째 칸에는 제가 2주에 해야 할 일들을 몰아보기 위해서 칸을 만들었어요. 3월 31일 마스킹 테이프는 다른 데 붙여놨는데 없으니까 어색해서 다시 떼왔어요. 전체를 붙여주니까 괜찮네요. 여기도 스티커로 멋을 좀 부려주고 이 아랫부분에는 24시간을 적어주려고 해요. 24시간에 맞는 24칸을 남겨두고 숫자를 써줄게요. 생각 없이 01부터 시작할 수 있으니까 00을 미리 다 적어줬어요. 이렇게 위클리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걸 어떻게 쓸 예정이냐면요. 이 부분에는 중요하게 그날 해야 할 일들을 적고 제가 24시간 동안 뭘 했는지 기록해 볼 예정이에요. 이걸 적으면 좋은 이유는 제가 어느 시간을 멍청하게 쓰고 있는지 파악하기가 좋더라고요. 이제 반백수 생활 시작인 4월이니까 24시간을 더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그려봤어요. 구분선을 안 그리려고 했는데 그리고 마무리해 볼게요.
이렇게 위클리까지 완성했어요. 4월은 시작 페이지와 먼슬리, 위클리 총 3페이지로 만들어봤어요. 이 뒷페이지부터는 데일리를 시작할 예정이에요. 중간에 비워둔 이유는 제가 이번 달에 할 일들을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하기 위해서 포스트잇을 붙여서 정리를 해보려고 비워뒀어요. 이 과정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3월 31일 퇴사하고 4월 1일에 바로 제주도로 떠나요. 편도 티켓을 들고 떠나서 잠시 제주 라이프를 시작해요. 그리고 19일엔 상하이에 가고 22일엔 일본에 다녀올 예정이에요. 배경은 다르지만 기존 영상과 같은 영상들을 올리고 제주, 상해, 일본 일상에 평소에 불렛저널을 어떻게 쓰는지도 녹여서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